군산 내항 일대 폐건축물 주변에 수십 년째 쓰레기가 쌓이면서 인근 주민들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이 부지는 일부 기재부 땅이지만 한 개인이 불법으로 건축물을 지으면서 쓰레기장으로 전락했는데요. 악취와 경관을 해치고 있어 주민들이 철거를 요구해왔지만 한국자산관리공사는 군산시의 책임을 떠넘기고 있습니다. 모영숙 기자입니다.
군산 내항의 유명한 중국 음식점 앞 세 평짜리 폐건축물 주변으로 쓰레기들이 둘러싸여 있습니다. 낚시객들의 노상방뇨와 여름이면 악취 벌레들로 인근 상가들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주민들은 서서히 날이 풀리면서 벌써부터 악취 고통이 두려워집니다.
이 봄 되고 여름 되면은 구더기나 이런 것들이 많이 깨니까 자연적으로 일반인들도 제 쓰레기장인 줄 알고 오물 같은 거 다 버리고 가지, 낚시꾼들은 노상방뇨는 뭐 당연하게 하는 거고.
폐건축물이 생긴 것은 사십여 년 전. 세 평짜리 부지 일부는 기재부 땅으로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위탁받아 관리하고 나머지는 사유지입니다. 하지만 한 개인이 이곳에 불법 건축물을 지어 사용하다 지금은 방치되면서 쓰레기장으로 전락했습니다. 불법 건축물 철거 요구가 잇따르고 있지만 한국자산관리공사는 군산시가 해야 한다며 책임을 떠넘기고 있는 상황. 건축법에 따라 군산시는 시정명령을 내릴 수 있고 캠코는 변상금 부과 요구가 전부라고 말합니다.
예, 건축법 제칠십구 조 보면은 위반 건축물에 대한 조치 등으로 해가지고 예, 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. 건축물에 대해서는 그 조치, 그 뭐야, 불법 증축에 관한 거는 지자체 업무예요. 예, 변상금 부과를 합니다. 저희.
하지만 군산시의 입장은 다릅니다. 시정명령을 내려도 땅 주인이 철거하지 않으면 이행 강제금 부과에 그치지만 캠코는 국유재산법에 따라 행정대집행을 적용해 곧바로 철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.
국유재산법에 의거해서 행정대집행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는 거고, 법으로는 민간 토지에 이제 문제가 있을 경우는 건축법으로 해결을 하는 거죠.
지난달 땅 주인을 찾아 시정명령을 내린 군산시. 삼 개월 후 원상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철거는 또다시 뒷전이 될 판이지만 여전히 한국자산관리공사는 떠넘기기에 급급합니다. 케이씨엔 모영숙입니다.